안녕하세요 여러분, 엄마표영어 에이미입니다. 이 주 전에 구독자 천 명이 되어서 이벤트를 진행했었어요. 이벤트를 진행하고 큐 앤 에이 영상을 위한 질문을 제가 미리 한번 받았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부모님들이 엄마표 영어를 잘 하고 진행하고 계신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기본적인 생활 영어, 간단한 생활 영어를 써주시는 분도 많았고요. 옛날처럼 고전적인 방식대로 어린 아이들한테 영어 단어를 외우게 하시거나 듣기도 안 된 아이들한테 읽기를 먼저 무리하게 진행하시는 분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질문을 주신 분들은 정말 엄마표 영어에 관심이 많아서 시중에 보면 엄마표 영어 책들이 많잖아요. 많이, 이미 많이 그것들을 보시고 진행을 하고 계신 거예요. 진행을 하고 계신데 내가 진짜 이게 맞는 길인가? 잘 하고 있는가? 아, 한번 그래서 그냥 확답을 받고 싶으신 분들도 되게 많았던 어, 느낌을 받았어요. 네, 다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질문 주신 분들 중에 엄마가 영어가 편해서 영어를 조금 엄마가 영어를 거부감 없이 영어를 편하게 어, 사용해 주시면서 정말 영어 듣기를 많이, 듣기 많이 해주시고 영어 책도 많이 읽어주시고 정말 어, 모국어처럼, 모국어의 방식처럼 영어 노출을 해주시는 분들이 한 그룹이 있어요. 그런 그룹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다른 그룹은 엄마가 영어가 편하진 않으신 그룹. 엄마가 영어가 편하진 않으신데 정말 나는 우리 아이 영어 편하게 키우고 싶다. 기본적인 듣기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학원을 가서 소리의 뜻도 모른 채 단어 스펠링을 먼저 외우는 그런 작업을 안 하고 싶은 분들이 엄마표 영어를 집에서 하고 싶은 분들이시거든요. 많은 영어 전문가들이 말하잖아요. 영어 읽기 먼저 하지 말고 듣기 먼저 꼭 해주세요. 듣기가 충분히 이루어지면 읽기는 쉽게 진행이 됩니다. 정말 다 그래요. 그 대치동에서 그 한 반에서도 영어를 제일 잘하는 아이, 그쵸? 똑같은 반이고 똑같은 학원이지만 영어의 실력이 되게 달라요. 같은 레벨을 뽑아놨지만 엄마가 집에서 영어 듣기를 많이 노출해주고 그리고 영어 책도 많이 사다 나르고 또는 빌려다 주시고 이런 아이들은 확실히 같은 반에서 엄마가 정말 학원에 맡겨놓기만 하신 분들의 아이들과 너무 달라요. 정말 너무 달라요. 선생님이 한마디를 막 술술 던졌을 때 그거를 받아 먹는 아이들은 집에서 영어의 소리를 많이 듣고 노출이 되고 영어책을 많이 읽었던 애들, 그런, 그런 아이들이 다 받아 먹죠. 어, 그것처럼 대치동에서조차 영어 듣기는 기본이면서 필수예요. 집에서 엄마가 영어를 먼저 시작하고 싶으시면 영어 듣기를 먼저 중요하게 가셔야겠죠. 네, 그러면 한번 한국 나이로 사 세 이하의 친구들의 질문들 먼저 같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친구는요, 어, 세돌을 앞둔 사 세 여아입니다. 어, 생활 영어를 잘 알아들어요. 자기가 아는 단어를 조합해서 간단한 영어 문장이 나오는 정도예요. 삼 세 때는 삼 세라고 하시면 지금 이십, 네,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사이인 어린 친구죠. 페파피그를 즐겨 시청하다가 요즘에는 찰리 Charlie Goes to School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엘라는 그 어렸을 때 삼, 사 컨텐츠를 이용했다고 하셨는데 그 중에 하나라도 어, 들여서 가지고 가야 좀 더 체계적으로 영어 말하기가 잡힐까요? 이렇게 질문해 주셨어요. 지금 아이가 사, 만 삼 세가 되었는데 페파피그를 잘 보다가 다른 걸로 옮겨 탄 상태예요. Charlie Goes to School은 페파피그보다 문장이 조금 더 길어지고 조금 내용이 풍부해지는 영상이에요. Charlie Goes to School을 좋아하면 삼, 사는 제가 필요 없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엘라가 처음에 삼, 사 영어, 어, 메이저 <laughs> 대형 영어 삼, 사를 이용한 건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좋은 컨텐츠들이 많은지 <laughs> 몰랐어요. 저는 영어 교육을 대학원 때 공부했지만 한국에서 이에프엘 그 환경에 있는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쳐 줄 때 어떤 방법이 효과적인지 이론으로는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아이가 이십사 개월 전에, 이전에 이론과 달리 어떻게 해야 효과적이고 좋은 방법인지 잘 몰랐어요. 어, 그래서 이십사 개월 때는 그냥 막연히 영어를 잘했으면 좋겠다. 내가 영어를 편하게 함에도 불구하고 영어 원서를 살 생각도 못했고요. 몰랐어요. <laughs> 몰랐고 교육에 관심이 있는 부모님들은 아이가 뭐 돌 때 되면 어떤 전집을 구입하시고 한글 전집을 구입하시고 예, 뭐 수학 전집도 <laughs> 구입하시고 그러시잖아요. 저도 그러다가, 어, 삼, 사, 영어 삼, 사의 전집을 알게 되었어요. 이전 삼, 사를 제가 이용을 했었는데 저는 그 책만 구입하고 센터 이용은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한 거는 디브이디랑 영어 책만 사서 그냥 집에서 노출만 해줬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엘라가 책도 보지 않았어요. 그리고 책을 읽어줬는데 안 보고 도망가는 거예요. 한글책은 안 그랬거든요. 그게 한 이십사 개월 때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는 남들처럼 책을, 영어책을 안 좋아하나 보다. <laughs> 안 좋아하나 보다. 그래서 진짜 센터를 등록해야 되나? 선생님들은 어, 내가 하는 방식 말고 다른 방식으로 재밌게 특별한 뭐, 무언가가 있을까? 이렇게 해서 센터를 등록을 해야 되나 고민을 좀 했었어요. 근데 또 디브이디는 봤어요. 즉 디브이디가, 어, 한 아이들 수준으로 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그 정도 길이에요. 길음, 길면 이십 분. 그래서 그냥 디브이디만 틀어줬어요. 처음에 굳이 영어책을 펼쳐, 펼치며 도망가는 아이한테 굳이 붙잡고 영어책을 읽어주진 않았고, 그러면 아직은 얘는 때가 아닌가 보다, 못 알아듣나 보다. 소리만 계속 들어줬어요. 들, 그렇게 들려주고 있다가 유튜브에 영어 노래를 들려주게 됐어요. 그러면서 그 사실 그 삼, 사 책과 디브이디의 그 개수 개수가 너무 부족해요. 뭐 열, 한, 한 시리즈당 뭐 열다섯 권, 열여섯 권 또는 삼십 권 뭐 이렇게 부족해요. 단어를 넣어줄, 인풋 해줄 게 얼마나 많아요. 디브이디도 너무 짧아. 디브이디도 막 되게 많이 말하기보다는 그 책에 있는 거를 재미있게 움직이는 영상을 하거나 아니면 또 원어민 선생님들 나오셔서 또 재미있게 하거나 그 정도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또 유튜브를 어쩌다가 찾아봤어요. 정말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찾아봤는데 어, 마더구스클럽 노래가 어, 있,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노래를 자세히 들어보니까 제가 대학원 때 <laughs> 공부했던 거인 거예요. 제가 미국에서 초등 영어 교육을 전공했어요. 미국 초등학교에 가서 아이들한테 실습하고 그리고 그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주는 실습도 하고 노래를 들려주고 했, 했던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때는 아가씨 싱글 시절이라 그게 뭔지 잘 몰랐고 <laughs> 그런데 어, 제 딸 엘라에게 그걸 틀어주려고 하니까 그게 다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미국 어린 아이들이 듣고 미국의 삼, 사, 오 세 아이들이 정말 집에서 많이 듣고 엄마가 읽어주는 그 책들이 한국에 되게 많은 거예요. 그러다가 아, 그 메이저급에 있는 책도 좋지만 이거보다 좋은 책이 너무 많아. <laughs> 너무 많아요. 이미 영어가 페파피그를 재밌게 많이 봤고 Charlie Goes to School을 보는 아이라면 삼, 사 그 교재는 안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사는 이유는 엄마 마음이 조금 더 편하게 하기 위한 거지 삼, 사 컨텐츠 중 하나를 드린다고 말을 안 하던 아이가 하고 또 그런 건 아니거든요. 엄마가 집에서 편하게 생활 영어가 가능하시면 굳이 필요 없으세요. 저는 그냥 이 삼, 사보다는 쉬운 영어 그림책들 한 두 줄짜리 이런 거 있어요. 뭐 Max and Ruby 영어 그림책도 보면 다 두 줄, 세 줄밖에 안 돼요. 그런 것들을 또 페파피그 영어책 그림책 있잖아요. 그도 또 한 세네 줄 정도 돼요. 페파피그에도 또 대, 대화체 구문도 많아요. 찰리 롤라 책도 그렇고 찰리 롤라, 페파피그 그 티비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그림책들 같은 경우는 대화체가 많아요. 그런 책들을 엄마가 많이 읽어주시면 엄마가 굳이 영어를 집에서 영어 교재, 생활 영어 책을 음, 보고 연습을 하지 않아도 영어 책만 많이 읽어주셔도 아이가 엄마 그 말을 많이 들어요. 그리고 엄마가 말할 때 아이도 가끔 따라하고. 다음 같은 분 그 다음 질문은요. 언제쯤 정확한 발음이 가능하며 교정해 줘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답은 다 아시고 계신 것 같아요. 놔둬야 됐죠? 네, 굳이 발음을 코치해 주지 않아요. 저는 엘라가 어렸을 때부터 영어 하는 거를 들어왔기 때문에 그 발음이 못 알아듣는 발음이라도 저는 얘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았어요. 하지만 아빠는 못 알아들었어요. <laughs> 아빠는 제가 영어를 하는지 외계어를 하는지 몰라요. 엄마들만 알아듣는 발음 있잖아요. 한국어도 마찬가지예요. 아이가 분명히 한국말을 뭐라고 하는데 엄마는 알아들어. 아, 얘가 뭐라고 뭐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아빠는 <laughs> 못 알아듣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빠는 왜 이렇게 못 알아듣는 거예요? <laughs> 아이의 발음은 어, 한국어도 칠 세까지, 어, 칠 세까지 아직 정확한 발음이 안 나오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그냥, 어, 놔두세요 라고 하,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이들이, 예, 두 개의 언어를 하는 아이들이 요즘에 많더라고요. 영어와 한국어 둘, 둘이 어렸을 때부터 말하기로 자란 아이들은 어, 칠 세가 돼도 한국말이 그렇게 분명하진 않아요. 엘라가 좀 그랬거든요. 친구, 엘라가 말이 조금 빨리 트인 편이에요. 엘라가 빨리, 한국말이 빨리 튀었는데, 그리고 한국말을 잘하고 빨리빨리 잘해서 유치원에 오 세 때 갔는데 선생님이 말을 너무 잘한다고, 뭐 친구들에 비해서 그랬는데 일곱 살 때 되니까 어, 친구들은 한국어 발음이 되게 어른스러운 아이들이 많은 거예요. 되게 또박또박 또렷한 아이들이 친구들이 많았는데 엘라는 아직 약간 칠, 그 또래 나이보다 조금 어눌한 느낌? 한국말을 약간 무슨 <laughs> 교포가 하는 느낌? 그랬어요. 영어와 야-, 한국어를 둘 다 해서 그렇고, 역시 걱정은 안 한 이유가 크면서 남, 조금 다른 아이들보다 한국어만 쓰는 아이들보다 조금 발음이 교정이 늦게 될지라도 한국어만 쓴 칠 세 아이들보다 한국말이 조금 또렷하지 않더라도 언젠간 <laughs> 네, 뭐 나이가 올라감에 따라 분명히 마-, 발음 교정이 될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놔뒀어요. 그랬더니 정말 팔 세가 되니까 어, 한국말이 또 작년보다는 또렷해졌고 한국말도 정말 한국 사람처럼 해요. 이제 되게 사람이 간사한 게 한국말이 또렷해지니까 영어는 또 덜 영어스럽게 <laughs> 하는, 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적당히 그냥 적당히 둘 다 다 이렇게 잘 올라가면 될 것 같고, 어, 발음 교정은 안 해주셔도 됩니다. 엄마가 혹시 아, 나는 우리 아이 영어 발음이 조금 더 교정됐으면 좋겠다, 너무 못 알아듣겠다 그러시면 영어를 더 많이 들려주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 질문 같은 집이에요. <laughs> 어, 읽기 문자 노출은 언제쯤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현재는 듣기와 말하기만 신경 쓰고 있으셔서 한글도 영어 문자, 한글도 영어도 둘 다 문자 노출을 아직 안 해주신 상태예요. 문자 노출이 필요한 시기인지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만 삼 세잖아요. 아직 안 해도 돼요. 아직 안 해도 되고, 어, 그리고 사실 그 문자 교육은 엄마의 선택이에요. <laughs> 엄마의 교육관이기 때문에 듣기는 정말 저는 언제부터 하세요 라고 강하게 추천드릴 수 있지만 읽기는 정말 엄마의 선택이세요. 결정은 엄마가 하시는 거지만 제 엘라의 과정을 한번 말씀드려보면, 어, 제가 거기 홈페이지 첫 설명에도 조금 간단하게 적어 놓긴 했어요. 저는 엘라가 만 이십 세, 이십사 개월부터 영어 소리 노출을 시작했어요. 영어 영상도 보여주고 소리만도 들려주고 노래, 영어 노래도 들려주고 엄마가 영어 책도 읽어주고, 그쵸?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한국 나이로 육 세 때, 한국 나이 여섯 살 이월 달에 그때 파닉스부터 제가 시작했어요.
파닉스가 필수는 아니에요. 필수는 아닌데 엄마 마음 편하자고 하는 거예요. 사실 파닉스를 하지 않아도 영어를 잘 읽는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영어를 오 세부터 줄줄줄 읽기를 하는 아이들에 비하면 결코 빠른 시작 시기가 아니에요. 영어를 듣고 말하기를 다른 한국 보통 아이들에 비해서 빨랐던 거에 비해서 읽기를 그렇게 빨리 진행한 건 아니에요. 저는 한국말, 한글도 빨리 가르쳐주지 않았거든요. 아이가 한국어를 바나나, 가방 이런 거를 굳이 세 살부터 읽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고요. 어, 이미 아이를 다 많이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아이가 열 살, 열한 살, 초등학교 고학년인 부모님들은 한글을 언제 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됐을 때 책 읽는 걸 좋아하는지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한글 일 학년 때 떼어도 초등학교 삼, 사 학년 때 책을 좋아하고 깊이 있는 독서를 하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한글을 삼 학년 때 떼는 아이들인데 <laughs> 책을 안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거는 한글은, 그래서 저는 문자 노출은 조금 저는 제 기준에서 미루고 싶어서 미룰 만큼 미뤘어요. 근데 영어가 한글보다 조금 더 빨리 시작한 이유는 이미 유치원에서 알파벳을 다 배웠기 때문에. <laughs> 영어는 육 세 이월 달에 제가 영어를 파닉스부터 시작을 했고요. 어, 한글은 육 세 십일월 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지금은 팔 세인데 어, 한글 영어 모두 다 잘 편하게 읽고 책도 좋아하는 아이로 자라고 있어요. <laughs> 네, 모르겠어요. 아직 일 학년 초반이라 이 아이가 한, 책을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아직은 알 수 없어요. 깊이 있는 독서를 아직은 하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영어만 놓고 본다면 어, 저는 아이가 어릴 때는 영어도 모국어 수준, 모국어 진행과 똑같이 가야 한다고 생각을 되게 확고하게 한 상태라서 영어 듣기, 말하기, 그리고 영어 책 읽기, 영어 읽기, 이렇게 영어를 육 세 이월 달에 시작을 했잖아요. 정말 cat 이런 거를 다 그때 읽기 시작했어요. 제가 처음에 리더스북 이렇게 했어요. 분량을 말씀드리면 너무 조금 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어, 맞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많이 안 한 거예요. 책을 세 권 읽어도 어, 오 분도 안, 안 되거든요. <laughs> 그때는 정말 아이도 제가 볼 땐 여섯 살이면 되게 어리다고 생각했고요. 어, 제가 읽어주는 책, 제가 영어 책을 읽어주긴 했어요. 하지만 아이 스스로 읽기에는 세 권 미만 이렇게 돼요. 그러다가 점점 책이 늘어나서 지금은, 어, 지금은 팔 세, 팔 세 사월이에요. 정확하진 않지만 지금 아이가 편하게 읽는 영어책 수준은 미국 초등학교 삼 학년 아이들이 편하게 읽는 수준이에요. 이 학년 후반 아니면 삼 학년 초반 이 수준인 것 같아요. 사실 이 수준도 영어를 한국에서 영어책만 달달 읽는 아이들에 비한다면 빠르진 않은 거예요, 분명히. 하지만 뭐, 뭐 시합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아이가 저는, 어, 영어책의 그 스토리, 영어책의 내용에 빠져서 영어책을 읽는 것이 재밌고 영어책을 보면서 깔깔깔깔 되는 거, 어, 그거에 저는 그거에 만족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영어 읽기를 몇 세 때, 몇 살 때 시작하는 거는 엄마 마음이에요. <laughs> 엄마 마음이고, 저는 그냥 엘라, 제가 엘라와 진행했던 걸 말씀드리면, 저는 듣기가 충분히 다 이루어진 후에 누가 영어로 랄랄랄라 말을 했을 때, 어떤 동영상이나 책을 봤을 때 그거를 한국어 이해하는 것처럼 이해할 수 있었을 때 읽기 시작했어요. 뭐 한국어도 그렇게 됐으니까. 저는 그때 시작하고, 또 한 번 시작하면 또 하다가 흐지부지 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러면 그 전까지 한 게 또 다시 영이 되고, 영이 돼요. 영. 열심히 삼 개월 진행했는데 힘들어서 내려놨다. 그러면 다시 없어져요. 그러니까 저는 최대한 열심히, 어차피 시작하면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시기를 조금 최대한 제 기준에서 미뤘어요. 미루고 나서 요이 땅 하고 <laughs> 육 세 이월부터 열심히 차-, 조금씩 아이의 수준에 맞춰서, 아이의 페이스에 맞춰서 천천히 진행하고, 아이가 조금 받아들이는 것 같다 그러면 조금 더 넣어주고, 조금 넣었는데 이건 아직 힘들다 그러면 조금 다시 빼고, 이렇게 넣었다 뺐다 이렇게 어떤 책을 진행해도 조금 어려워한다 그러면 다시 후퇴, 다시 돌아가고, 이렇게 반복해서 대신 놓진 않았어요. 이렇게 놓지 않고 일 년 정도를 육 세 일 년 정도를 그렇게 쭉 진행하니까 그래도 이런 리더스 책 뭐 이, 이 단계 정도 평균 진, 일, 이 단계 정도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일 년 후에, 어, 초기 챕터 북 읽고 이제 챕터 북, 지금 챕터 북 이제 많이 읽는 중인데, 중요한 건 읽는 시기는 엄마 마음. 하지만 어떤 방향으로 갈지는 엄마가 처음에 확고하게, 어, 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어, 성격이 급해서 못 기다려, 듣기만 하고 못 기다리겠다. 진짜 읽기랑 같이 동시에 진행해야겠다. 이러시면 뭐, 뭐 그건 엄마 마음이세요. 아, 하지만 사실 읽기랑 듣기랑 같이 진행하면 어떤 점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읽기에 더 비중을 많이 두게 돼요. 두시게 돼요. 왜냐하면 읽기를 할수록 아이 읽기가 진행이 되는 게 보여요. 그럼 엄마 욕심이 더 잘하는 걸 더 해주고 싶어. 왜냐면 듣기를, 우리 아이가 듣기가 얼마나 잘하고 진행되는지는 엄마는 안 보이거든요. 물어볼 수도 없고, 그쵸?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읽기 시작은 엄마 마음이지만 일단 시작하시면 열심히 해야 된다. <laughs> 그건 각오하시고 시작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조금 남들보다 시작 시기가 육 개월 정도, 듣기 하느라 육 개월 정도 시작 시기, 읽기 시기가 늦었더라도 그건 결코 손해보는 게 아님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